마그네틱 플러스! 저는 하늘의 풍운아 비룡 디스크 캐논입니다.
카봇 도와줘! 헬로 카봇!
저는 디스크 캐논, 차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싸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반가워, 차탄! 나는 런처야!
으아, 목소리가 대포 터지는 소리 같아.
가끔은 제 속도 터지게 합니다. 뭐라고? 너 말 다 했어! 그런데 오늘은 어떤 일로 불렀습니까?
아, 지금 거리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이상한 일이요? 차탄, 왼쪽에 수상한 트럭이 있습니다.
수상한 트럭?
차탄, 저 트럭은 제가 잡겠습니다. 응? 예?
트럭봇! 저 녀석들을 막아!
포탄이다! 피해! 예?
으, 포탄보다 런처 목소리에 더 놀랐네.
차탄, 저 녀석은 우리가 막겠습니다.
어?
여기서 기다리세요. 예.
조심해, 디스크 캐논!
런처, 합체다! 마그네틱 플러스! 저는 하늘의 풍운아, 비룡, 디스크 캐논입니다.
우와, 디스크 캐논은 용이었구나!
지금부터 디스크 캐논의 특기, 빨강, 파랑, 노랑 디스크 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스크여 폭발하라! 팝 디스크!
오빠, 타이어가 터졌나봐! 꽉 잡아!
이어지는 디스크는 칠흑 같은 연막, 스모크 롤! 세 번째 디스크 공격, 프리스비 어택!
디스크 캐논 프라임 최고! <laughs>
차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그렇게 새로운 친구 그리핑크스 프라임과 디스크 캐논 프라임 덕분에 사람들 몸이 붕붕 뜨는 이상한 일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